이게 다 뭐야?
이거 우리 사무실 청소용품이랑.
필요한 용품?
네. 안녕.
Hi.
안녕하세요. Hi everyone.
야, 형 노트북 들고 왔네요? 애플.
근데 너무 옛날 거여가지고 V3 업데이트 받는데 지금 30분째 기다리고 있어.
기다려봐, 여기 스티커 좀 뗄게. <laughs> 이거 어디서 붙인 스티커야?
이거 불 들어오지 않나? 아, 이건 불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불 들어온 스티커겠지.
조금 새콤달콤한 맛이 나요.
Hello.
이번에 사온 귤은 아직 덜 익었는지 맛이 너무 시다. <laughs>
<laughs> 아니 무슨 공부를 하는 거지?
Em đang học cái gì ạ?
문장으로 공부하네?
Là em đang học mấy cái vị theo chủ đề anh. Kani Kani Chata. Ya Pecha. Kêu là em phải đặt ra kế hoạch trong một ngày đó, em phải học được hết cái đó. Xong rồi em mới học cái khác.
À, ok.
은행.
은행, Trong này 은행, 은행.
은행.
Đó.
우리 nói nhanh thì 은행, 은행.
Thì đó, 은행, 은행.
아니, 우리가 나의 한국말에 대해서 도전을 했어.
왜요?
내가 은행으로 알려줬거든? 근데 저 네이버에서 은행 이렇게 발음을 한 거야. 은행 이런 식으로.
은행, 은행,
나보고 잘못된 거라고 그러는 거 같아. <laughs> 아니, 근데 똑같다고. 그러니까 다르대. 은행, 은행, like 냠냠.
은행. 음.
아니, 이걸 나한테 도전을 한다고? <laughs>
하늘 뭐해?
스티커. 이거 하얀색인데 이거 빨간 거 보이면 힘들잖아, 마음이.
하늘 오늘 무슨 일 할 거야?
마음.
<laughs> 하늘이 오늘 무슨 일 하는 거야 오늘?
나 오늘 기획할 거 좀 생각하고 청소?
응.
<laughs> 사무실 청소? 내가 환경미화를 좀 담당하려고 오늘은.
아니야. 갑자기 Alt tab으로 뭘 바꾼 거야?
Alt ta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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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b. <laughs>
<laughs> 뭐 하고 있어?
저 기획도 해야 되고 지금 옆집 형 거 애드센스 처리해야 될 문제도 있고 뭔가 되게 많아요.
오케이. 거기까지.
네.
서연이는 뭐해?
안녕하세요.
서연이는 뭐해?
저는 지금 편집하고 있습니다.
오, 이거 어제 찍은
비밀입니다.
비밀 영상이구나.
네.
기대할게.
에?
아니, 식사를 하지 이런 거를.
아, 자몽 아침엔 또 과일 먹어줘야 또.
아, 진짜?
그럼요. 하나 드실래요?
핸드백 이쁜 거 샀네? <laughs> 어?
예쁘죠? 제 가방이에요.
핸드백 이쁜 거 샀어.
네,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이 텀블러 이거 좋다. 아, 씨.
핸드백, 보조 핸드백도 있어요.
어?
아, 이거 제 텀블러.
텀블러 어디서 났어 이거?
나비의 텀블러 예쁘죠? 대용량이에요, 대용량.
그럼 우리는 크게 할 거 없으니까.
형, 형 얼른 업무 보세요 빨리.
어?
예?
그래도 점심시간 때부터 봐야지. 어? 지금부터 보는 건 좀 그렇잖아.
네.
어? 그 회사 돈으로 그 축구 2020 사도 돼? <laughs> 어떻게 작년 거 할 수 있어? 너 이렇게 뒤처지는 회사 만들고 싶었던 거야?
하나 할까요?
어, 좋다.
오케이. 왜?
나도 2020 청소기 하나만 사줘라.
아이, 그런 건 못 사지.
<laughs> 아니, 2020 이렇게 뒤처지게 살 거야?
음.
어, 그건 뒤처지게 살아도 되지.
2020 청소기는 다르다고.
음.
이건 청소기에 비해 훨씬 저렴하고 여러 명이 할 수 있으며, 어? 재밌어.
음. 근데 오늘 영상 보셨어요 다들?
어, 봤어.
하늘이 안 봤지?
나 아직 못 봤어.
오늘 영상의 내용이 직원들이 회사에 바라는 점들을 이제 얘기를 했어요.
응, 봤어, 봤어.
반대로 대표들이 직원에게 바라는 점 얘기하면
어.
아,
어떻겠어요?
일단 내 생각엔 제일 바로 그거 물어보자마자 떠오른 건 그 의자 좀 그만 물어봤으면 좋겠고.
갑자기?
음.
나는 중간에 그렇게 바라는 게 없는데 중간은 잘하고 있는 점이 많아서. 어?
500만 원만.
<laughs> 아니 진짜.
저는 500이
아니,
500만 원만.
아 이렇게 얘기하자고? 아 이렇게 얘기하자고?
아, 이런 거 아무거나 아무거나 말하는 거 아니야?
아 이렇게 얘기하자. 중국 야 피부 관리해라.
그 오빠 먼저.
어?
<laughs> 자기 위해서.
난 이미 안 돼. 그거 이미 늦었어.
늦었어?
이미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길을 건넜어.
앞에 500 있으면 500만 주고 그만 잘생겨져, 알았지? <laughs> 잘 쓰고?
네, 수고. 수고.
About
오.
나하고 같이 좀 다이어트를 해야 되지 않나. 어?
음.
살을 조금 빼야 되지 않나. 줍시요. 우리에게 바라는 점은 그만 예뻐져.
Anh nói là em đừng đẹp nữa. <laughs> 너무 좋아한다고?
왜 이렇게 좋아해? 왜 이렇게 좋아해? 댓글 보는구나. <laughs>
아니, 아까 되게 막 바쁘다고 했는데.
아니 댓글 보는 게 한이 업무 중에 하나야.
음.
좋은 피드백을 많이 해주시니까
모니터링.
음. 아니, 한이가 저번에 한이에 대한 안 좋은 얘기 한 사람들 다 싫어 누르고 있더라고.
이런 거 있잖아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한이 언니 너무 예뻐요. 한이님 너무 예뻐요. 좋아요.
<laughs> 좋아요.
아 이거 좋아요 하나.
월급 2배 줍시다.
한이님 응원합니다.
좋아요.
월급 2배 줍시다. 이거 좋아요 하나 누르셨나요?
네, 이분이 댓글 자주
자, 그럼 빨리 바로 말하는 점을 말해보자.
음.
너 고백 있니? <laughs>
한이는 내가 봤을 때
잘생겼다.
아니, 어? <laughs> 아 이게 효과가 조금 있긴 있구나. 한이 내가 봤을 때 그 유행어를 만들고 싶어해.
아니에요.
본인이 어?
어, 맞아.
유행어를 만들고 싶어해.
아니에요.
그거에 약간 한 요만큼 정도 강박이 있는 것 같아. 내려놔도 되지 않을까.
아니에요, 진짜. 저는 그냥
<laughs> 많잖아 너.
아, 그거 원래 하는 거, 후루루루 이거 원래 하는 거.
어? 너무 했다는 <laughs>
아, 덥다는.
후다닥 유행어의 생각을 좀 덜하고 살아도 되지 않을까.
아, 그런 내려놓기? 무게를 좀 내려, 짐을 좀 내려놓기.
유행어 자꾸 아니 본인이 유행어를 만들라 그래.
유행어 짐을.
알겠다는.
아이, 소연이 어디 가고 사오정만 여기 있네?
무슨 소리야? 아, 이 코대표 너무하네. 소연이 형한테.
<laughs> 소연이 형.
아, 안녕하십니까.
소연이 형한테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무슨 일이시죠? 제 자리에 누추한 이 자리엔 어떤 일로?
아, 나는 이거 개인적으로 바라는 점을 또 말해도 되나?
아, 되지, 되지.
우리 하연이는, 아니 우리 소연이는
누군지는 알고 얘기하는 거지? <laughs>
하연이? <laughs> 하연 씨? 요리를 잘하잖아.
어.
근데 요리 좀 해줬으면 좋겠네. <laughs>
같이 살아야 되는 거야, 그거는.
바쁘긴 하겠지만 가끔씩 그냥 정말 맛있는 요리 좀 한번.
어?
아, 그러니까 소연이의 요리 솜씨를 볼 수 있는.
아, 내가 보여줄게, 내가.
아, 괜찮아.
소연이한테 회사적으로 바라는 거는 크게 없고 나도 좀 개인적으로 바라는 건데 음식을 먹으면 난 줄 알았어.
그게 무슨 말이죠?
눈이 돌아가.
말 먹어.
<laughs> 음식을 먹을 때 말을 못 들어 잘.
아,
이 먹는 거에 집중하느냐고 말을 잘 못 듣거든. 내가 소연이하고 촬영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거 중에 하나가 한 명은 일해야 되는데 둘 다 먹고 있는 거야. 한 명은 일해야 되는데.
아, 카메라 들면서 너무 먹는 거에 집중을 하니까.
이거 한번 먹기 시작하면 이성을 잃어.
음,
나
그걸 좀 내려놔야 되지 않나.
음,
네. 나 교정기 끼고 이렇게 잘 먹는 애 처음 봤어.
근데 내가 그 나이 들어서 교정한 사람들을 두 명을 봤는데 첫 번째 이제 하늘이가 스카이가 내가 나이 들어서 스카이가 <laughs> 찔려?
나이 들어서라니. 아, 어.
아니, 난 가만히 있었는데 누가 봐도 맥락상 나였는데.
그러니까요.
아니 스카이가 왜 교정했을 때 엄청 못 먹는다 그랬잖아. 막 이가 아파 막 이러면서 못 먹는다 그랬잖아.
네.
거짓말로. <laughs> 거짓말로 정의 내렸어.
근데 이거는 진짜 솔직히 이거는 이렇게 솔직하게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알잖아 내 상태를.
무슨?
이거를 그 잘못된 교정을 했었잖아. 그래서 너무 이거를 다 틀어지게 해갖고 너무 아팠어. 진짜 사실이야 이거는. 현실.
요쯤에서 그 짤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와! <laughs> 곰이면 그거 알지? 와!
퀸.
사야.
One thing that I hope when She'll change. She always talks. She has so many fans.
Why? When?
<laughs> I cannot believe.
When? When?
근데 난 이게 솔직히 진짜로 예전에는 장난인 줄 알았는데 여러 번 얘기를 하더라고. 되게 뭐 전 세계에 팬이 있다 그러더라고.
When?
When?
You don't have a fan now?
I mean my friends outside.
A friend.
아, 나는 근데 퀸도 중구처럼 열심히 자기 모습 너무 잘해줘서 이제 근데 조금 만약에 힘든 일이 있거나 그런 걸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어. 퀸은 이제 다 그냥 자기가 다 하는 스타일이잖아.
아,
근데 뭐 도움이 필요하던지 뭐가 필요하다면 그냥 그걸 얘기해줬으면 좋겠지.
어, 그때 얘기하더라고. 자다가 꿈을 꿨는데 악몽을 꿨는데 중구가 나왔다고. You had a nightmare about 중구
악몽, 악몽.
Yes.
calling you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Yes. At the first year of first month, I'm sleeping.
Quyên ơi, Quyên ơi.
I always have nightmare that someone call me. <laughs> We know, wake up, do this. <laughs> But I haven't called him before. After 5 months, I work here and I.